공정위나 금융당국에서 지금처럼 적당히 처리하거나 또는 만만히 보이면 이런 먹튀 행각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극약 처방을 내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경제 질서를 훼손하는 아주 심각한 범죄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위원장님, 그 MBK 파트너즈의 김병주 회장 국적이 어딘지 아시죠?
예, 미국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인입니다. 이중 국적도 아니에요.
네.
검은 머리 외국인입니다. 그 자체로. 그래서 이름이 마이클 병주 김입니다. 여기 지금 언론인들 많이 계신데 앞으로는 김병주라고 쓰지 마시고 마이클 병주 김이라고 써주시기를 지금 당부드립니다. 이 마이클 병주 김은 지금 자본시장법 그리고 특정 경제가중처벌법상의 사기 등 혐의로 출국 정지된 상태입니다. 알고 계시죠?
예.
이 출입국 관리법에 보면은요, 경제 질서를 해치는 행동을 할 염려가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외국인에 대해서는 입국 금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소관 관계기관의 장이 법무부 장관에게 요청하면은 법무부 장관에서 승인 여부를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향후에도 똑같은 먹튀 논란이 벌어질 가능성이 전 대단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마이클 병주 김에 대한 입국 금지 조치를 신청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문제는 법무부 장관과 상의하겠고요. 공정위 차원의 특단의 어떤 징벌적 제재가 가능한지부터 검토하는 게.